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임영웅과 관련된 하루 동안의 기사를 총정리해드리는 임영웅 종합뉴스 시간인데요. 오늘도 다양한 임영웅 관련 소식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실시간 에이아이 스타 포털 마이셀럽스 소셜 지수에 따르면 임영웅님은 주간종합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는 아이돌 그룹을 포함한 전체 가수 일 위 기록으로 일간, 월간 기록 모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이셀럽스 소셜 지수는 스타 프로필에서의 좋아요, 응원 댓글, 매력 키토크 등 참여 활동과 커뮤니티 소통을 기준으로 산정되는데, 현재 임영웅님의 팔로워는 이만 구천오백일 명이며 좋아요는 이천삼백육십만 육천백칠십삼 개, 응원 댓글 칠천오백팔십삼만 삼천칠백구십육 개를 받으며 일 위에 올랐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의 대표 이미지로는 가창력이 뛰어난, 세대를 초월하는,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는, 엄지척인, 무대를 뒤집어 놓는, 뜨겁게 달구는, 열정이 가득한 등이 선정되었네요. 한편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광고 업종은 거의 모든 분야가 백을 넘긴 상태인데요. 식품 광고, 커피 광고, 가전기기 순서였으며 아웃도어 스포츠 의류와 레저 스포츠 용품이 감성 매력 점수를 많이 받았습니다. 특히 식품 광고 업종에서는 안정적이다와 낭만적이다의 매력이 돋보인다고 전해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티에스 샴푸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모델로 활동 중인 티에스 트릴리온은 중국 내 티에스 샴푸의 본격 진출을 위한 중국 법인 설립을 완료했다고 하는데요. 티에스 트릴리온은 지난 이천십구 년에도 중국 시장에 진입해서 유명 인플루언서들과 라이브 방송 진행 등 꾸준한 판매 활동을 해왔습니다. 실제로 티에스 샴푸 브랜드 전속 모델로 임영웅님을 발탁하며 활발한 마케팅 활동을 전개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중국 진출과 시너지를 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임영웅님이 중국에서도 잘 알려지는 특별한 계기가 마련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팬들이 직접 뽑은 임영웅님의 베스트 영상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의 사공오공 라이프스타일 전문 미디어 라이프점프에서는 임영웅님과 비티에스 팬이 추천한 레전드 영상의 모음인 덕자의 픽을 공개했는데요. 엠지세대와 시니어 간의 세대 소통을 위해서 만든 콘텐츠에 출연한 출연자가 직접 뽑은 최애 레전드 영상 모음집을 공개한 것이죠. 이날 선정된 임영웅님의 레전드 영상은 모두 다섯 편이었는데요. 선정하신 분은 영웅시대 삼 년차 팬이었습니다. 먼저 처음으로 선정된 영상은 위아 히어로 가슴속에 새겨진 별이었는데요. 케이비에스 임영웅님의 단독쇼 비하인드를 전한 다큐멘터리 영상이었죠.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열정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 임영웅님의 모습이 담겨 있어서 팬들에게 진한 감동을 주었던 영상이었습니다.
두 번째 선정된 영상은 티빙 임영웅 전국 투어 콘서트 실황이었는데요. 많은 팬들이 보고 또 보았던 영상이죠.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히어로의 생생한 현장의 모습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는데 편하게 티비로 볼 수 있었던 장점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선정된 영상은 I am 히어로 임영웅 백일 영상입니다. 지난번 티비조선을 통해서 공개되어 팬들의 엄청난 관심을 가져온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인데, 설렘으로 쓰는 우리들의 이야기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팬들의 기대감과 궁금증이 그대로 전해졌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영상은 런던보이 뮤직비디오였는데요. 더블 싱글 앨범 폴라로이드에 수록된 곡으로 임영웅님이 영국을 방문한 이후 그때의 영감을 곡으로 남겼던 곡인데, 짧은 시간에 직접 만든 첫 자작곡으로 놀라운 임영웅님의 음악적 실력을 보여준 곡이죠. 특히 중독성을 부르는 특별한 목소리는 물론 소년미 가득한 순정만화 비주얼로 제대로 된 런던 감성을 표현해 주었던 곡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정된 영상은 이천이십이 엠엠에이 시상식의 무대였는데요. 멜론 뮤직 어워즈에서 선보인 런던보이와 폴라로이드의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꽃밭을 배경으로 감동의 노래를 부르는 순수한 임영웅의 비주얼이 눈길을 사로잡았던 영상이 베스트 파이브로 선정되었네요. 다음 뉴스는 육 주년 관련 소식입니다. 임영웅 팬카페 영웅시대 육 주년을 맞아서 서대문과 명동 전광판에 축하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가슴 찡한 문구가 가득 담겨서 특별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홍보 영상의 시작은 저는 영웅시대 덕분에 빛이 납니다. 존경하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나에게 있어서 영웅시대는 전부다 라며 제삼 자체라는 임영웅님의 콘서트 멘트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어서 가슴에 손을 대고 있는 임영웅님과 하늘색 응원봉을 흔드는 고척돔의 팬들의 모습의 영상과 함께 우리는 임영웅이라는 우주에서 빛을 내는 십구만의 별빛 영웅시대라는 커다란 자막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화면을 가득 메운 수많은 영웅시대 한 분 한 분의 모습을 배경으로 사랑과 깊이로 주변을 헤아리는 따뜻한 팬덤이 되겠다는 감동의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영웅시대 육 주년을 축하한다는 글로 마무리를 했는데, 현재 이 영상은 서대문역 이 번 출구 신한은행 건물과 명동 리모와 플래그십 건물에서 볼 수 있다고 하니 우리 별빛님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한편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 육 주년을 맞아서 팬들의 감동 게시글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스물일곱 명의 최초 팬들에게 감사하는 내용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카페를 처음으로 열었다는 의미로 시조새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스물일곱 명의 팬덤 선배님에 대한 애정이 듬뿍 담겨 있었는데요.
지금이야 십구만 명이 넘는 엄청난 팬들이 모여 있었지만 최초로 카페를 만들었던 스물일곱 명의 소수의 팬들은 정말 힘들고 고생하셨을 것이라며 임영웅님이 스타가 되기 전부터 공연장마다 하늘색 풍선을 들고 열정적인 응원으로 힘을 주었던 그 노고에 대해 감사하며 존경의 마음을 전했네요. 그러면서 육 주년이 십육 주년, 이십육 주년, 삼십육 주년 될 때까지 함께 응원하고자 하는 바람을 전했는데요. 이 글을 읽은 팬들도 나도 십구만 명 중에 하나라는데 뿌듯하다며 시조새 선배님들이 존경스럽고 훌륭하다고 전했고, 그러면서 즐겁게 팬덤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견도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차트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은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 실시간 차트를 석권하며 인기를 빛내주었는데요. 실시간 차트에서 탑텐 열 곡을 모두 싹쓸이했습니다. 실제로 오월 십삼일 오전 일곱 시 현재 일 위는 임영웅님의 더블 싱글 런던보이가 올랐는데요. 이 위는 OST의 사랑은 늘 도망가가 올라서 꾸준한 인기를 증명해 주었네요. 한편 삼 위는 폴라로이드가 올랐고 사 위는 정규 일 집 I am 히어로 선공개곡 우리들의 블루스가 차지하며 남다른 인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오 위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차지했네요. 이후 육 위부터 십 위까지 임영웅님의 노래가 차트를 석권했는데요. 육 위는 무지개, 칠 위는 아버지, 팔 위는 A bientôt, 구 위 손이 참 곱던 그대, 그리고 십 위는 이제 나만 믿어요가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십일 위 사랑해 진짜, 십이 위 인생찬가, 십삼 위 연애편지, 그리고 십사 위에 보금자리가 차지하며 임영웅님의 존재감을 입증해 주었네요. 한편 지니 차트도 임영웅님의 노래가 석권을 하고 있는데요. 오월 십삼일 오전 일곱 시 현재 실시간 차트에서 일 위는 사랑은 늘 도망가, 이 위는 우리들의 블루스, 삼 위는 런던보이, 사 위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차지했습니다. 한편 오 위에는 아이브의 아이엠이 올라서 십 위권 내에 있는 임영웅님의 노래가 아닌 유일한 곡이 되었습니다. 한편 육 위 폴라로이드, 칠 위 이제나만믿어요, 팔 위 무지개, 구 위 아버지, 십 위 A bientot가 오르며 임영웅님의 존재감을 제대로 입증해 주었네요. 한편 십일 위 손이 참 곱던 그대, 십이 위 사랑해 진짜, 십삼 위 연애편지, 십사 위 인생찬가, 십오 위 보금자리가 차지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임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